자, arbitrary, 제멋대로인 독단적인. 아빠 난 만화 보고 싶어요. 그랬더니 스포츠를 탁 틀어버려요. Arbi가 아버지가 trary, 마음대로 trary, 자기 마음대로죠. 제멋대로인 독단적인 아버지. Arbitrary, 아빠가 자기 마음대로 trary, 제멋대로인 독단적인 arbitrary. 자, catastrophe, 재난, 재앙. 지구 겉에 수두룩 피, 피가 수두룩해요. 겉에 수두룩 피, catastrophe. 겉에 수두룩 피, 재난, 재앙이 닥친 거죠. 자, catastrophe, 재난, 재앙. 자, bias, 편견, 치우침, 치우치게 하다. 자, bias 하니까는 buyer, 사는 사람들이 원조 떡볶이집에만 치우쳐 있네요. 아, 원조가 가장 맛있을 것이라는 편견이죠. 그래서 사는 사람들이 buyers가 치우쳐 있다. 아, 그건 편견이야. 그리고 치우치게 하다 동사로도 쓰여요. 자, bias. 사는 사람들이 치우쳐 있어요. 치우침. 이건 편견이죠. 원조가 맛있다는 편견. 치우치게 하다. 자, heap. 쌓아올린 더미, 쌓아올리다. Heap 하니까는 heap, heap 밑에 똥 더미가 있죠. 쌓아올린 더미, 그리고 쌓아올리다. 그래서 heap, 쌓아올린 더미, 쌓아올리다예요. 자, troop, 군대, 부대, 무리입니다. 자, 군인들이 troop, troop, troop 하면서 발자국 소리를 troop, troop 하면서 뭐 하고 있어요? 걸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troop, troop 행진하는 군대, 부대, 무리죠. Troop, 군대, 부대, 이 사람들, 무리. 자, sneer, 비웃다, 조롱하다. 내 이름은 김순이요. 그랬더니 하하하, 순이요? 왜 이렇게 촌스러워? 이름이 순이, 촌스럽다고 비웃다, 조롱하다. 순이요? 하하하, 비웃다, 조롱하다. Sneer, 비웃다, 조롱하다. 자, cozy, 아늑한, 안락한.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써요. 자, 아기가 코 하고 잠자지, cozy. 왜? 아늑하고 안락하니까. Cozy, 아늑하고 안락한 담요에서 cozy, 아늑한, 안락한, cozy. 자, shabby, 낡아빠진. 새비, 비가 막 새요. 왜? 낡아빠진 오두막이니까 shabby, 비가 샌다. 아, 낡아빠졌구나. Shabby, 낡아빠진. Broth, 수프, 죽. 자, 뜨거우니까는 후 불었어. 뭐예요? 수프나 죽은 후 불어가지고 먹잖아요. 불었어, 후, broth, 수프, 죽, broth, 수프, 죽. 자, pros and cons. 득과실 찬반 양론. 자, pros, 플러스가 될 것인가? cons, 깐 게 될 것인가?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 플러스일까? 깐 것일까? Pros and cons. 득과실 찬반 양론이에요. Pros and cons. 득과실 찬반 양론. Pros and cons. 플러스냐? 깐 것이냐?
자, 복습입니다. Arbitrary, arbi가 마음대로 trary, 나 만화 보고 싶은데 제멋대로인, 독단적인. Catastrophe, 지구 겉에 strophe가 흥 거네요. 재난, 재앙이죠. Bias, 사는 사람들이 한쪽에 치우쳐 있죠. 원조집에만. 자, 한쪽에 치우쳤다는 거는 편견이에요. 편견, 이쪽이 맛있을 거란 편견, 또 치우치게 하다. 자, heap, heap 밑에 쌓아올린 더미, 쌓아올리다. 자, troop, troop, troop 행진하는 군대, 부대, 그리고 사람들 무리. 자, sneer, 이름이 순이여, 하하, 비웃다, 조롱하다. 이름이 촌스럽다고 비웃고 조롱했어요. 자, cozy, 코하고 잠자지. 어때요? 요 담요가 아늑한, 안락한. Shabby, 새, 비, 비가 새요. 왜? 낡아빠진 오두막이니까 낡아빠진. 자, broth, 후 불었어, 뜨거우니까 수프, 죽. 자, pros and cons, 플러스이냐 아니면 깐즈, 깐 것이냐. 자, 득과 실, 찬반 양론이죠. 자, 테스트입니다. Arbitrary, 제멋대로의 독단적인. Catastrophe, 재난, 재앙. Bias, 치우침, 편견, 치우치게 하다. Heap, 쌓아올린 더미, 쌓아올리다. Troop, 군대, 부대, 무리. Sneer, 비웃다, 조롱하다. Cozy, 아늑한, 안락한. Shabby, 낡아빠진. Broth, 수프, 죽. Pros and cons, 득과 실, 찬반, 양론. 어때요? 쉽고 빠르게 암기되죠?